안녕 3학년 친구들, 국어 시간입니다. 오늘 국어는 조금은 특별해요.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단원 문학의 향기는 여러분들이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재미와 감동을 느끼는 그런 단원이에요. 누리고 즐기는 단원입니다. 그죠? 이번 시간 역시 긴 이야기를 읽게 될 텐데요. 우리가 교실에 있다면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같이 눈으로 얼른 읽을 수 있는데요. 온라인 수업이라서 선생님이 읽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눈으로 따라오면서 함께 읽도록 합니다. 자, 그럼 국어활동책 82쪽 다 폈나요? 이야기를 읽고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하고 1번 이야기의 재미나 감동을 느끼며 읽어봅시다. 아, 나 이거 아는데 하는 친구 있는데요. 아는 친구들도 다시 한 번 더 감동을 느껴보기 바랍니다. 그럼 다 같이 바위나리와 아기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위나리와 아기별, 글 마해송, 그림 정유정. 남쪽 나라 따뜻한 나라, 사람 사는 동네도 없고 사람이나 짐승이 지나간 흔적도 없는 쓸쓸한 바닷가에 넓고 넓은 모래벌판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바닷가라서 나무도 없고 나무가 없으니 노래 부를 새 한 마리는커녕 풀 한 포기조차 없었습니다. 희고 흰 모래벌판과 푸르고 푸른 바닷물만이 한 끝에서 한 끝까지 펼쳐져 있었습니다. 가끔 바람이 쏴 하고 지나가는 소리와 바닷물이 찰싹찰싹 치는 소리밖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고요한 바닷가였습니다. 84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쓸쓸하고 고요한 바닷가에 이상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밀물 때문에 바닷가에 밀려온 주먹만한 감장돌 하나를 의지하고 조그만 그렇지만 예쁘고 깨끗한 풀 한 포기가 뾰족이 솟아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림 한번 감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쓸쓸한 바닷가에 자, 검은 돌 한 개가 있고 그 옆에 정말 깨끗한 작은 풀 한 포기가 돋아났습니다. 그죠? 86쪽으로 넘어갈게요. 그 풀이 점점 자라 두 잎이 되고 세 잎이 되더니 가지가 뻗고 가지에는 곱고 고운 빨간 꽃이 한 송이 피어났습니다. 또 흰 꽃도 한 송이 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노란 꽃, 또 그 다음에는 파란 꽃, 자주꽃이 피어나서 마침내 아름다운 오색꽃이 함박 피어났습니다. 파란 바다와 흰 모래벌판 사이에 피어난 이 오색꽃은 그 무엇과도 아름다움을 비길 수 없는 바위나리라는 꽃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어여쁜 꽃은 그 어느 나라의 무슨 꽃일까? 먼 남쪽 바닷가 감장돌 앞에 오색꽃 피어있는 바위나리지요.
그 아래 보면 함박과 바위나리의 낱말 뜻이 나와 있는데요. 함박은 분량이 차고 넘칠 만큼 넉넉하게, 그러니까 가득, 넘치도록 가득 이런 뜻이고요. 바위나리는 물가나 산 바위 틈에 나는 여러 해 살이풀이라고 했죠. 여러 해 살이풀은 1년 만에 봄에 삭토 가을에 겨울에 죽어버리는 게 아니고요. 또다시 씨앗이 나는 게 아니고 1년, 2년, 3년 이렇게 여러 해 살 수 있는 식물이란 뜻입니다. 그게 바로 바위나리 꽃입니다. 88쪽요. 바위나리는 날마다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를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바다와 모래벌판과 바람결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이 바닷가에 친구가 될 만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며칠을 기다리고 기다려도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나를 귀여워해 줄 친구가 없구나. 친구를 기다리며 바위나리는 훌쩍훌쩍 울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도 아침에 해가 동녘에서 불끈 솟아오르면 그래, 오늘은 누가 꼭 와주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더 예쁘게 단장을 하고 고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해가 서쪽으로 슬그머니 사라져가도 찾아오는 친구는 없었습니다. 자, 그림 한번 보고요. 아, 바위나리 꽃이 혼자 쓸쓸하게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90쪽. 아, 오늘도 아무도 오지 않고 해가 졌구나. 바위나리는 눈물이 글썽글썽해져서 이튿날을 기다렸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해가 동녘에서 불끈 솟아오르면 또 그래, 오늘은 누가 꼭 와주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위나리는 이렇게 며칠 동안 날마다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가 오기를 기다렸지만 찾아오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위나리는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울음소리가 밤이면 남쪽 하늘에 맨 먼저 뜨는 아기별의 귀에 들렸습니다. 아기별은 이 울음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누가 이렇게 슬프게 울까? 내가 가서 달래주어야겠다. 아기별은 별나라 임금님에게 다녀오겠다는 말도 하지 않고 울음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 내려갔습니다. 울음소리를 따라 바닷가로 내려간 아기별은 바위나리가 혼자 슬프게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기별은 바위나리를 한참이나 정신없이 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바위나리의 뒤로 가까이 가서 어깨를 툭 치며 물었습니다. 왜 울어요? 바위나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돌아다보니 아름다운 별님이 아니겠습니까? 바위나리는 어찌나 좋은지 어쩔 줄 모르고 이리저리 몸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별님, 별님! 잠깐 동안만 달래주고 돌아가려던 아기별은 바위나리를 보자 더 오래 같이 놀고 싶었습니다. 다른 생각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기별과 바위나리는 이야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놀이도 하면서 밤새는 줄 모르고 놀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새벽이 되었습니다. 그제야 아기별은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큰일 났다 바위나리야. 나는 얼른 가야 해. 오늘 밤에 또 올게. 울지 말고 기다려, 응? 아기별이 돌아가려고 하니까 바위나리가 아기별의 옷깃을 꼭 붙들고 울면서 놓지 않았습니다.
나는 얼른 가야만 해. 더 늦으면 하늘문이 닫혀서 들어갈 수가 없어. 오늘 밤에 꼭 다시 내려올게. 아기별은 이렇게 말하고 스르르 하늘 위로 올라갔습니다. 바위나리는 하는 수 없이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돌아간 아기별도 어서어서 밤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밤이 되자 아기별은 임금님에게는 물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슬그머니 바닷가로 내려왔습니다. 바위나리와 아기별은 이렇게 밤마다 즐겁게 놀고는 했습니다. 넘기겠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어디선지 찬바람이 불어와서 흰모래가 날리고 바닷물이 몰아치는 바람에 바위나리가 그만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아름다운 꽃은 시들었고 바위나리는 괴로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밤 아기별은 추워하는 바위나리를 품 안에 꼭 안아 따뜻하게 해주고 머리를 짚어주기도 하면서 훌쩍훌쩍 울었습니다. 바위나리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말했습니다. 별님, 어서 돌아가세요. 늦으면 어떡해요. 그리고 오늘 밤에도 꼭 와주세요. 네? 아기별이 퍼뜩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정말 많이 늦었습니다. 하늘문은 꼭 닫혀 있었습니다. 이런, 큰일 났네. 96쪽으로 넘겨서 아기별은 어쩔 줄 모르고 한참 동안이나 멍하니 있다가 문지기를 불러보았으나 아무도 대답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성 뒤로 가서 있는 힘을 다하여 까마득히 높은 성을 넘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은 밤마다 아기별이 어디에 갔다 오는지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아기별은 임금님 앞에 불려갔습니다.
나가거라!
임금님은 눈을 부릅뜨고 소리쳤습니다. 아기별은 무서워 몸을 벌벌 떨며 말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밖에 나가지 않겠습니다. 아기별은 이렇게 말하고 겨우 임금님 앞을 물러나왔으나 병들어 혼자 괴로워하고 있을 바위나리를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기별이 임금님한테 혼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죠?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98쪽요. 그날 밤 바위나리는 늦도록 아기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끝내 아기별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튿날에도 그 이튿날에도 아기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위나리의 병은 점점 깊어갔습니다. 꽃은 시들고 몸은 말라갔습니다. 간신히 감장돌에 몸을 의지하고 있던 바위나리는 별안간 불어온 모진 바람에 그만 바다로 휙 날려가고 말았습니다. 어떡해, 바위나리가 날려갔어요. 100쪽. 아기별은 날마다 바위나리 생각만 하며 울었습니다. 어떻게든지 한번 바닷가에 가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소리를 질러 울고 싶었으나 임금님과 다른 별들이 들을까봐 울 수도 없었습니다. 다만 솟아나오는 눈물만 어찌할 수 없어 눈에는 눈물이 그칠 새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혼자서 눈물을 흘리는 것조차 임금님의 눈에 거슬리고 말았습니다.
너는 요새 밤마다 울기 때문에 빛이 없다. 빛이 없는 별은 쓸데가 없으니 당장 나가거라.
임금님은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그러고는 아기별을 하늘 문 밖에 내쫓았습니다. 102쪽 하늘에서 쫓겨난 아기별은 정신을 잃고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기별이 떨어진 곳은 오색꽃 바위나리가 바람에 날려 들어간 바로 그 바다였습니다. 그 뒤에도 해마다 아름다운 바위나리는 바닷가에 피어납니다. 여러분은 바다를 들여다본 적이 있습니까? 바다는 물이 깊으면 깊을수록 환하고 맑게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지금도 바다 밑에서 아기별이 빛나고 있기 때문이랍니다. 너무 아름답죠? 그럼 103쪽 볼게요. 2번 바위나리와 아기별의 이야기 차례를 생각하며 자신의 느낌을 써봅시다. 1번 이야기 차례에 맞게 빈칸에 번호를 써보세요. 이야기의 첫 부분 어딥니까? 두 번째 그림 맞죠? 바다나리가 친구를 그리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외롭고 쓸쓸한 기다림을 나타내는 곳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아기별님이 와서 둘이 재밌게 놀고 웃고 이야기하는 장면. 첫 번째 그림입니다. 그죠? 그 다음 아기별이 하늘나라 임금님께 혼나고 있죠. 이제 너는 이제 나갈 수 없어 하고 혼나는 장면입니다. 그게 세 번째. 그 다음 바다나리가 바닷가에 많이 피어있고 바닷물이 맑고 밝은 것. 네, 세 번째 그림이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럼 번호 순서대로 하면은 2, 1, 4, 3 되겠습니다. 2번 1에서 한 장면을 골라 그 번호를 쓰고 어떤 느낌 드는지 써보세요. 여러분들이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한 장면을 쓰고 여러분이 느낀 감동, 여러분이 느낀 생각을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달라고요. 바다나리와 아기별이 친구가 된 장면. 친구가 생겨서 너무 기분이 좋고 따뜻해지고 행복했어요. 바다나리가 친구를 기다리는 장면. 자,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외롭고 쓸쓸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아기별이 임금님께 혼나는 장면. 내가 막 혼나는 것처럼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너무 안타까웠어요. 뭐 그런 느낌 들 수 있죠. 그 다음 마지막 바다나리가 아름답게 바닷가에 피는 것. 바다나리와 아기별이 다시 서로 만났다는 평생 좋은 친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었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104쪽 3번 바다나리와 아기별에 나오는 인물의 말과 행동에서 느낄 수 있는 마음을 선으로 이어봅시다. 인물의 말과 행동. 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나를 귀여워해줄 친구가 없구나. 친구를 기다리며 바위나리는 훌쩍훌쩍 울게 됐습니다. 뭐죠? 슬퍼하고 있어요. 훌쩍훌쩍 우니까 슬픔이죠. 그 다음 아기별. 아기별은 무서워 몸을 벌벌 떨며 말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밖에 나가지 않겠습니다. 뭐예요? 벌벌 떠니까 두려움. 그렇지. 바위나리는 어찌나 좋은지 어쩔 줄을 모르고 이리저리 몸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별님, 아, 별님. 자, 어떤 거예요? 기쁨이죠. 만나서, 별님을 만나서 바위나리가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
빛이 없는 별은 쓸데가 없으니 당장 나가거라!
임금님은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화가 났죠. 그렇지. 화남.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선으로 잇고요. 그 다음 105쪽 기초다지기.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표기에 주의하며 글을 읽어봅시다. 할머니께 전화를 드렸는데 할머니께서 전화를 받지 않으셨다. 날이 어두워졌는데도 전화를 받지 않으셨다. 어머니께서도 걱정이 돼서 계속 전화를 거셨다. 할머니께서는 시장에 가셨다가 친구를 만나서 집에 늦게 오게 됐다고 하셨다. 2번 보겠습니다. 2번 외와 어가 만나서 줄어들면 외로 써야 됩니다. 그러면 1의 갈로 안의 표기 가운데서 어느 것이 바를까요? 어머니께서도 걱정이 되어서를 줄임말이니까 됐어야 됐어야. 그렇죠. 돼서. 두 번째, 집에 늦게 오게 됐다고야 됐다고야 됐다고. 그죠? 뒤에 거. 그렇죠. 됐다고가 맞습니다. 3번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준말을 바르게 쓰고 완성한 문장을 소리내 읽어봅시다. 일이 계획한 대로 되어간다. 일이 계획한 대로 돼간다. 우승하려면 이번 경기가 잘 되어야 한다. 우승하려면 이번 경기가 잘 돼야 한다. 나도 이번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다. 나도 이번 경기에 출전하게 됐다. 왜 어가 만나서 되어를 줄여서 되라고 씁니다. 바위나리와 아기별의 감동을 안고 이제 국어 시간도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국어 시간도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자, 그럼 안녕!